영지,
예.
영진님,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아.
아, 씨! 영진님, 네, 다정하게 대답해 주세요.
네. 네. 아, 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영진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이십육 세 대구에 사는 유영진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저희는 Muju 덕유산 리조트에 왔고요. 덕유산 리조트에서, Muju 리조트에서 여러분들 뭐라는 거야? 자, 다시 할게요. 바...
아, 네. 파란불 들어옵니까? 옛날에 스키장에서 일했다고 하셨는데 그럼 어떤 계기로 그런 스키장에 일하게 되신 거예요?
음, 뭐
이건희 회장님은 보드를 타시나요? 그 스키를?
겨울 스포츠의 대명사 ski. 과거 눈이 많이 내리는 알프스 산맥 등지에서 교통수단으로 이용되다가 차츰 스포츠로 자리 잡게 되었지. 그렇다면 한국의 스키장은 어떤 곳이 있을까? 왜 스키장은 강원도와 수도권에밖에 없어? 라고 생각하는 당신, 지방러들을 위한 스키장, 바로 Muju 덕유산 리조트를 소개할게. 우선 무려 아홉 명의 남자들이 스키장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쏘카를 통해 한 대의 대형 차량을 렌트했어. 요금은 카니발 기준으로 일 박 이 일에 이십만 원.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휴게소.
아, 좀 비켜라.
새벽같이 출발하느라 지친 몸과 마음은 뜨끈한 국밥이 아니라 우동 한 그릇이면 눈 녹듯 풀릴 거야.
아, 김씨 밥 먹는데 카메라 짝짝 들이대라.
저녁에 먹을 고기와 쌈장, 즉석밥, 라면도 사가야 해.
라면 뭐 살까? 신라면 빼고. 신라면.
소통이 안 됩니다. 말을 안 들어요? 뭘 두 개, 말도 안 되는 소리. Excuse me?
혹시 당신이 무과금 유저라면 주목! ski 장비를 빌리기 위해 근처 대여점을 방문하게 될 텐데 사실 추가 금액 없이 이런 멋진 스키복을 구하는 건 하늘의 별 따기야. 파밍에 실패하는 순간 이렇게 되는 거야. 스키장에 도착하면 자신에게 맞는 코스를 찾아 생존 영화 속 flag인 리프트를 타고 위로 올라가게 돼. 그렇게 무사히 정상에 도착하게 되면 우리의 무릎과 엉덩이를 지키기 위해서 스키를 잘 타는 선생님이나 친구에게 이론 교육을 받는 게 좋아.
일어나잖아. 일어나면은
하지만 인생은 실전인 거 알지? 국가대표의 마음가짐으로 처음 일어서는 순간 넘어져. 또 넘어져.
혹시 지금 못 일어나고 있는 거가? 예? 혹시 지금 못 일어나?
칠 점 팔 기의 자세로 계속 시도하다 보면 이렇게 멋진 보드가 될 수 있어. 물론 포기하면 편해. 저기 내가 탄 건 숏스키라고 스키를 잘 타진 못하지만 좀 잘 타는 척하고 스키를 조금 빨리 배워서 빨리 타고 싶다면 추천할게.
야간까지 ski를 타고 나면 온몸에 알이 배고 정말 정말 힘들 거야. 그래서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숙소를 구하는 게 중요해. 우리는 극성수기 기준 더 시즌 펜션이라는 곳을 사십만 원에 예약했어. 야외 테라스와 그릴도 있어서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지. 이 차는 바로 숙소 내부. 일 점 오 리터 사이다와 과일 통조림으로 만든 화채만 있으면 바베큐로 느끼해진 속을 달래주는 데는 최고야.
<laughs> 니가 왜 자꾸
이렇게 해서 모자라지만 모자란 아홉 명의 남자들이 떠난 혹한기 스키장 여행이었어.
스키.
올겨울 무주 스키장은 어때?
옛날에 스키장에서 일했다고 하셨는데 그럼 어떤 계기로 그런 스키장에 일하게 되신 거예요?
음, 뭐 선배들의 권유로 인해서 전공은 태권도 학과입니다.
혹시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스키장에서 일하면서 재밌었던 일이, 일이나 특별했던 경험.
우리가 스노보드 타면은 막 삼각형 이렇게 만들으라고 해요. 이렇게 <laughs> 내리막에서 이렇게 내려가라고 해요. 이렇게.
네네.
그래서 제가 어머니 삼각형 만드세요. 삼각형. <laughs> 예. 그 뭐야 한 슬로프가 있는데 한 슬로프가 한 진짜 삼 일 동안 계속 눈 충분히 쌓여 있는데도 계속 제설을 하고 눈을 뿌리고 있어. 왜 이거 계속 뿌리냐고 물어봤었는데 삼성 회장님께서 타신다고.
이건희 회장님은 보드를 타시나요? 그 ski를 타시나요?
ski 타시 ski 타는 거 아니에요?
아, 장단점 그러면.
일단은 겨울에는 추워요. 근데 이제 장점으로는 그 시즌 잠깐이지만 인연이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러면은 그런 스키장 알바하면서 남자 여자가 커플이 된 경우가 많나?
아니요.
니 말고 그냥 니는 제삼자 입장으로서.
아, 아, 예, 있는 것 같아요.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이 맘. <laughs>
청년여행사 아, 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